네, 현대 기아차의 알박기 집회 얘기 더 해보겠습니다. 이슈 플러스 신새아 기자 나와 있습니다. 신 기자, 그 현대차 양재동 사옥 사측 집회 신고, 이게 뭐 얼마나 오래된 얘기인가요?
일단 강남역 삼성 서초사옥 준공이 지난 2008년입니다.
네,
근데 이후 이 삼성 서초사옥 앞은 이제 삼성 관련 노조나 또 이제 시민단체들의 붙박이 집회 신고 장소가 됐는데요.
네,
이런 현상을 목격한 이 현대 기아차가 일종의 이제 반면 교사로 회사 측에서 알박기 집회 신고를 하기 시작했다는 게 이제 노조사 이제 경찰 관계자들의 전언입니다.
네, 네,
이제 햇수로 따지면 이제 10년 안팎쯤 된다는 건데요.
네. 이게 근데 화면을 보니까 현대차 사옥 주위에 뭐 이런저런 노조 현수막들이 걸려 있는 걸 보면은 뭐 노조도 지속적으로 집회 신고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사측만 뭐라고 할 수는 없는 거 아닌가요?
네, 언뜻 보면 이제 그렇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제 회사와 이 노조 집회 신고가 일단은 이제 집회 신고 수에 있어서 양쪽으로 되게 크게 차이가 납니다.
네,
네, 김영호 더불어민주당 이제 의원실이 경찰청에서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 2014년 1월부터 2018년 9월까지 이제 4년 10개월 동안 이제 현대차그룹 본사 주변에 신고된 집회는 날짜로 치면은 1761일 거의 이제 맨날 집회 신고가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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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건수로 따지면 2,680건에 달합니다. 이주 현대차 사측이 신고한 집회 건수는 2,232건으로 전체 신고 집회 건수의 83.2%에 달합니다.
네, 네,
쉽게 말해서 현대차 본사 앞에 신고된 집회 10건 가운데 8건 이상은 사측이 신고한 집회라는 얘긴데요.
네,
단순히 이제 노조나 시민단체 집회에 질려서 이제 방어적으로 현대차 사측이 집회 신고를 했다고 보기에는 이제 그 양이 이제 굉장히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네,
비판 목소리를 차단하기 위한 사측의 알박기 집회라는 비판이 나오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네, 그러네요. 그런데 집회 신고 일수보다 신고 건수가 훨씬 더 많은 거, 이거는 어떻게 봐야 되는 건가요?
네, 저희 취재진도 이제 그 점이 궁금해서 중복 신고를 받아주나 해서 서초경찰서에 직접 가봤습니다.
네, 네,
그래서 현대차 양재동 이 사옥 정문 앞에서 오전부터 오후까지 집회를 하겠다라는 이 집회 신고서를 작성을 해봤는데요.
네, 네,
결론적으로는 이제 같은 장소, 같은 시간이더라도 집회 중복 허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시간과 장소가 중복되는 그 목적이 서로 상반되는 두 개 이상의 집회 신고가 접수된 경우에는 가급적 신고된 집회 모두를 허가하도록 지난 2016년 1월 27일 집시법 제8조 집회 및 시위의 금지 또는 제한 통고 조항이 일부 개정이 되면서 가능해진 건데요.
네, 네,
이제 그전에는 이제 먼저 집회 신고를 선점을 하게 되면 이제 그게 끝이 나서 집회 신고 갱신 시점이 다가오면은 경찰서 앞에서 뭐 이틀이건 3일이건 이제 노숙을 하는 것도 낯선 풍경은 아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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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같은 집회 선점과 알박기 집회의 폐해를 해소하자 이제 이런 취지로 이제 해당 집시법 조항 개정이 된 겁니다.
그러면은 뭐 현대차 측에서 이런 식으로 계속 알박기 집회 신고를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별 의미가 없는 거 아닌가요? 어떻게 뭐 이렇게 얘기하면 그렇지만 쓸데없는 짓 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네, 그게 꼭 그렇지도 않은 게요.
네.
법 규정은 규정이고 또 현실은 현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법 운용 그리고 현실 사이에서 좀 괴리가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이제 복수에 상반되는 집회가 신고될 경우에 장소 분할 등의 방법으로 이제 평화적으로 각자 집회를 하라 이러는 게 이제 이 집시법 개정 취지입니다.
네.
그래서 현장에서는 그런데 이제 좀 그렇지 못한 경우가 태반이라는 건데요.
네.
이제 서초경찰서 집회 담당 관계자의 말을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
네. 네.
번 분할해서 하게 돼 있어요.
아, 신고
아무래도 자기 목적을 집행만 하면 되잖아요. 근데 시비를 걸기 때문에 조금 감정이 이제 격해지니까 그래서.
아니, 어떤 거?
네, 거기다가 이제 현대차 사측 입장에서는 집회 신고를 이제 안 내놓으면 이제 그나마도 집회 현장에서 노조와 이제 싸울 수 있는 근거 자체가 없어지니까 비판 집회 차단이라는 이제 종래의 목적을 위해서는 계속 그 전에 하던 대로 이제 집회 신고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고 또 상황인 겁니다.
네. 네. 어떻게 보면 난감한 상황인데 앞서 리포트에서 잠깐 언급했는데 이렇게 집회 선점 신고 어떻게 보면 뭐 유령 집회, 알박기 집회를 하는 게 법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는 건가요?
일단은 편법이라는 비판에도 불구하고 이제 외양상 폭력 집회는 아닌 만큼 절차를 따라 집회 신고를 했기 때문에 이제 이게 집회 허가를 내줄 수밖에 없다라는 게 경찰서 측의 입장입니다.
네. 네.
그래서 알박기 집회 신고를 노조나 시민단체 또 소비자단체 업무를 방해한 또 업무 방해죄 혹은 뭐 집회 방해죄 이렇게 규제를 하거나 처벌도 어렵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업무 방해죄가 성립을 하려면 뭐 허위 사실을 전파를 하든지 아니면 위계나 위력의 행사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아니고요.
네.
또 집회 방해죄를 적용을 하려면 폭력 또는 협박이 수반이 돼야 되는데 사실 그 경우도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규제도 처벌도 좀 어렵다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이한수 법무법인 한백 변호사의 말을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
네. 네.
왜냐하면 이렇게 일종의 선점 효과를 위해서 어용 집회를 미리 신고하는 것만을 가지고 폭행이나 협박에 준할 정도의 방법으로 다른 사람의 집회를 방해했다라고 해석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뭐 현대차가 그래서 더 얄밉다, 뭐 소비자나 국민의 이제 국민을 졸로 보는 행태 아니냐 이런 비판이 조금 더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결국에 이런 힘 있는 기업이나 기관들의 알박기 갑질 집회 문제가 헌법의 이제 표현의 자유 또는 이런 차원에서 종국적으로는 뭐 입법 또는 정책 문제로 해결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게 법조계의 중론입니다.
네. 네. 뭐 어떤 비판이든 쓴소리는 듣기 싫은 게 인지상정이지만 듣기 싫다고 뭐 귀 막고 상대 입 막는 게 아니라 좀 대화 같은 걸로 해결하는 뭐 성숙한 모습을 좀 봤으면 좋겠네요. 오늘 잘 들었습니다.